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3년 3월 20일입니다. 자, 이재명에 대해서 쌍방울과 관련해서 쌍방울 배후에서 그 불법 송금 이 부분에 연루된 혐의, 그 다음에 이제 방북을 갖다가 이제 시도하면서 관련해서 그 저물에서 이런 불법이나 이런 위험 소지가 있는 거는 쌍방울을 내세우면서 이재명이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야욕을 채우려고 한 그런 부분들이 시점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퍼즐이 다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방북 요청을 했는데 그 저물에서 보면은 김성태, 쌍방울의 김성태가 북한에 돈을 보낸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친서를 보내고 그 다음에 정식 공문을 보낸 사실들이 드러났고 검찰도 그 문건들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친서를 2019년 5월에 이렇게 해서 보냈고 그 다음에 2019년 11월에 다시 또 정식 공문을 보낸 바가 있는데, 자, 2019년 5월에 친서를 보낸 그 바로 전에 자, 쌍방울과 북한이 중국에서 만나가지고 6개 협약을 체결하면서 500만 달러를 갖다가 북한에 보낸 이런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재명의 어떤 그 북한에 대한 친서, 자신의 방북을 요청하는 이런 그 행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2019년 11월에, 그 전에 이제 2019년 7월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역시 쌍방울 김성태하고 북한의 리호남, 대남 공작원 등이 만나서 방북비용으로 300만 달러를 이렇게 주기로 하고 실제로 11월 달경에 그 300만 달러가 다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즈음에 이재명이 또다시 이번엔 정식 공문으로 해가지고 자신의 방북을 요청하는 이런 그 시도지사 직인이 찍힌 공문을 북한에 보낸 이런 사실이 안부수를 통해서 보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기가 딱딱 말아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정치적인 그 야욕, 북한과 관련해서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돈이 필요한데 그 필요한 돈을 쌍방울을 내세워서 이렇게 이용했던 이 부분들이 지금 그동안 조사로 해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2019년 7월 달에 바로 요 경기도도 참여한 국제대회에서 여기서 그 쌍방울이 북한의 공작원들과 만나가지고 이재명 방북비용 300만 불을 주기로 이렇게 하고 그해 11월에 돈이 건네갔는데 요때 이제 지금 여기 안부수입니다. 송명철, 여기가 송명철이고 북한 관계자들, 여기서 북한 관계자고, 그러니까 방용철 부회장입니다. 지금 그 핵폭탄 폭로를 연일 쏟아내고 있는 김성태 핵심 측근이죠. 이건 이제 리종효 북한 측 인사고, 여기가 안부수죠. 그 북한과 오랫동안 이렇게 무슨 뭐 인도주의 이런 차원에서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하면서 북한과 상당히 그 인맥을 확보해 놓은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2019년 7월 달에 이 필리핀 마닐라 행사에 참석했던 리호남이라고 하는 북한의 그 유명한 대남 공작원하고도 아주 관계가 있는 의형제를 맺은 이 정도 사이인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양성길 회장이죠. 사실상 뭐 바지저고리 회장이고 실제는 이제 김성태가 회장이죠. 자, 그때 이 함께 이 사진들을 보고 계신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김성태와 그다음에 북한 측의 이재명 방북비용 300만 달러와 이때 약속이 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이 하여튼 그 방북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정치적 야욕을 위해서 좌파 진영에서는 방북을 하는 게 반드시 뭐 필요한 필수 코스인 양 이런 그 강박관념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재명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달에 자기가 초안을 작성합니다. 친서, 일종의 친서의 초안. 그래서 초안도 있고 실제로 보냈어요. 그런데 요때가 바로 언제냐면은 요 전에 그 전해인 2018년 10월 달에 이화영이 북한을 방문해서 6개 협약을 체결해 놓고 돈을 안 주니까 김성애가 화를 내고 이랬던 것이 있었죠. 그래서 2018년 12월경에 김성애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김성태 등이 만나가지고 우리가 돈을 내겠다. 이래가지고 5월 이전에 2019년 5월 이전에 500만 달러를 다 냅니다. 1월 달에 200만 달러, 4월 달에 300만 달러. 그래서 그것이 완료된 이후 시점입니다. 그때 이렇게 나를 좀 불러달라. 북한을 가고 싶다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뭐 묘목 사업이 어떻고 이러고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북한에 가는 게 목적이죠. 이재명은 정치인으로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요청을 했던 부분이 있고, 근데 친서의 최종 변화는 이제 초청 요청은 삭제됐지만 나중에 정식 공문을 11월 달에 보내는데 이때는 이제 자신을 이제 초청해달라 이런 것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북한의 김영철에게 김영철 앞으로 자신을 좀 초청해달라 이런 내용입니다. 지난해 10월 기획위원회와 협의한 요게 이제 이화영이 방북을 해가지고 6개 협약을 체결했는데 그 필요한 돈을 내지 않다가 쌍방울이 냈죠. 4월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초안을 보내고 친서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300만 불 이재명 방북 비용도 이제 완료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정식으로 이재명이 자신의 그 경기도지사 인이 찍힌 이런 걸로 해서 김영철 앞으로 이렇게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아귀가 맞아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나 뭐 이화영 경기도에서 김성태 측이 돈을 보낸 것은 그쪽에 필요해서 보낸 것이지 우리하고 관련이 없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점들 때문에 이재명과 자신이 통화됐다. 2019년 1월에 통화한 적이 있다. 이렇게 밝힌 바도 있습니다. 2019년 1월에 바로 중국에서 이화영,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송명철, 안부수, 김성태, 또 쌍방울의 부회장 등등 해가지고 여기서 경기도가 내지 못하고 있던 그 돈을 스마트팜 비용을 쌍방울이 내겠다. 이렇게 해서 일종의 그 협약을 체결한 그 약속을 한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화영이 김성태에게, 그러면서 이화영이 이재명이 김성태에게 고맙다. 이렇게 해서 뭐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뭐 이랬다는 얘기를 지금 이제 방용철 부회장도 들었다. 이런 진술도 하고 있고 중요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경기도가 이재명이 자신들이 내야 될 돈을 북한과 교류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내야 될 돈을 사실상 불법이고 경기도 의회에서 허락을 안 해주니까 결국은 이렇게 쌍방울을 앞세워서 대신 돈을 내게 한 것이다. 이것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그 당시 그 장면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한 적도 있다. 이런 것도 김성태 또 쌍방울 관계자들이 다 폭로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중요한 것은 이 자리에 안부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안부수가 여기 있는데 지금 그 이번 그 대북 불법 송금 이 사건 관련해서 안부수의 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부수는 뭐 경기도 측에서 필요해서 이렇게 접촉해서 경기도 일을 처음에 하던 인물인데 나중에 이제 돈 문제가 들어가니까 자, 이화영이 안부수를 갖다 김성태에 소개를 해줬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북과 만나는 자리마다 안부수가 껴 있는데 이 부분도 이재명과 김성태가 통화했다고 하는 이 부분도 안부수도 옆에서 들었다. 이전 취지로 진술을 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이재명이 특히 경기도가 대북 사업을 적극 추진했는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치적인 목적이 더 크다. 이제 간판은 뭐 인도주의적인 이런 그 이유를 들고 있지만 사실 이제 이 좌파 진영의 그 정치인으로서 북한을 반드시 갔다 와야 되겠다. 또 당시 분위기가 문재인 정권이었죠. 물론 하노이 노딜 회담 때문에 분위기가 싸늘했지만 포기를 안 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도 뭐 하노이 노딜 이후에 계속해서 북한 눈치를 보고 이런 국정 운영을 해왔죠. 안보 정책을 펴오고 뭐 그러니 뭐 다른 뭐 이재명이나 민주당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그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이 나와서 하노이 노딜 이후에 방북 추진을 엄두도 낼 수 없다 말하고 있지만 그거는 너무 일반론적인 얘기고 실제로 문재인 정권 당시 그 민주당 정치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행동은. 그렇기 때문에 별로 영향가 없는 얘기를 지난번에 이종석이 와서 일방적으로 한 것인데, 자, 그래서 자, 이제 2018년 9월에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하면서 이재명이가 빠졌어요. 박원순이 들어가고 최문순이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재명이 빠지니까 이재명이 나는 뭐냐 뭐 이런 생각을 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다음 달에 2018년 10월에 이화영이 이제 북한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6개 협약을 체결을 했는데, 자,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돈을 주지 않으니까 북한에서 화를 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2018년 12월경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납니다. 북한의 김성희하고 김성태, 이들이 만나는데 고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이화영이 김성태한테 만나자 그래갖고, 자, 강남의 한 식당에서 만났는데 안부수를 소개시켜줬다는 것입니다. 요때가 이제 11월, 2018년 11월이니까 이화영이 방북하고 난 바로 그 다음 달이죠. 요때 딱 만나가지고 이화영이 중국에서 쌍방울 속옷을 팔아서 한 500만 달러를 만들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 500만 달러가 뭡니까? 바로 김성애가 그 불만을 제기했던 그 500만 달러하고 액수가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말이 속옷이지 사실은 북한 측에 돈을 준 쌍방울이 돈을 내게끔 하기 위해서 꼬드긴 거죠. 김성태를. 처음에는 이때 몰랐는데 나중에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았다. 그래서 바로 그 다음 2018년 12월 달에 결국은 이제 김성애를 만나고 김성애로부터 강한 그 불만, 경기도에 대한 불만 이런 걸 듣고 아, 이게 그 돈이 그 돈이구나. 그래갖고 내가 내겠다. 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엔 2019년 1월 달에 200만 달러, 그 다음에 4월 달에 400만 달러 해서 모두 다 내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재명이 다시 방북 추진을 했던 이런 내용들이 지금 시간대상으로 이렇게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최문순이하고 박원순이 이렇게 북한에 가가지고 지금 잡고 한 김영남이죠. 뭐 이렇게 손을 잡고 뭐 다른 게 뭐 있습니까? 이들은 다른 게 없습니다. 한국의 그 정치권하고 이렇게 만나면은 항상 그 다른 게 없고 뒷구녕으로 돈이 얼마가 들어오나 이번에 얼마가 들어오나 언제 들어오나 이런 것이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그게 없으면 안 되는 것이죠. 자, 바로 그런 부분에서 이재명이 필요하니까 쌍방울을 갖다 이렇게 앞세워서 그렇게 했던 것으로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필리핀의 마닐라에서 이제 리호남하고 그 다음에 김성태 이들이 이렇게 만납니다. 만나는데 그때도 안부수가 이제 거기 같이 있었습니다. 자, 안부수가 그런데 이 리호남하고 아주 그 관계가 가까운 사람입니다. 안부수가. 그렇기 때문에 안부수가 그 부분을 또 지금 증언을 지금 사실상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2019년 1월 달에 있었던 이 자리에서 있었던 일, 이 부분에 대해서도 증언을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2019년 7월 달에 있었던 리호남과의 만남, 즉 이재명 방북비용 300만 달러를 북한이 요구하던 그 장소에도 안부수도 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재명이나 경기도 측이 쌍방울이 사실상 배후에 있으면서 그런 그 불법 위험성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쌍방울 자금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했다. 이 부분에서 안부수가 결정적으로 지금 진술을 하고 있고 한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걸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이제 이재명이나 이화영 경기도 측에서 전부 이거 북한에 돈이 들어간 거는 쌍방울이 뭐 속았다라든지 아니면은 쌍방울이 자체적으로 자신들이 뭐 사업을 위해서 한 것이다. 우리는 모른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 하나하나 지금 드러나는 증거들, 이런 것들은 퍼즐이 오히려 경기도가 배후에 있었고 이재명의 그 야욕, 정치적 야욕이 배후에 있었고, 그래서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쌍방울의 자금을 그때그때 이렇게 이용한 것이다. 이걸 보여주고 있다. 이걸 말씀드리는 것인데, 방북을 이제 자체적으로 이렇게 좀 추진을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니까 김성태 회장에게 알아보라고 요구했다. 자, 이런 것도 지금 이제 쌍방울 측에서 쌍방울 방용철 부회장이 얼마 전에 진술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원래는 자신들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방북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재명이 그게 잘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김성태 쌍방울 회장에게 좀 얘기를 해봐라. 이래가지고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결국은 2019년 7월 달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리호남 등을 만났고 300만 달러를 갖다가 이렇게 합의를 받고 바로 그 자리에 안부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측에서는 김성태 혼자 방북을 추진한 것이다. 또 이재명과 같이 가려도 이재명이 오히려 같이 가려 한 것이다. 이런 엇갈린 뭐 이런 주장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2019년 5월 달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500만 달러가 다 건너간 다음에 쌍방울과 북한의 민족경제협력연합회 민경련이 합의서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뭐 여러 가지 협약 6개 분야 그 협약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이런 게 있었습니다. 쌍방울이 시가 1,000만 달러 상당의 의류를 남측 당국의 승인을 받아 북측에 2019년 10월까지 무상 제공하고 조속한 시일 내에 방북을 한다. 그리고 북한은 민경련은 이런 그 쌍방울 측의 방북에 대해서 최대한 필요한 모든 물건 발급을 보장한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러니까 지금 이제 방북을 하려고 하다가 막혀있던 이재명 측이 요걸 좀 여기에 얹혀서 자기도 가려고 하는 그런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2019년 2월에 이제 하노이 노딜 회담 이후로 상당히 그 분위기가 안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2019년 5월에 쌍방울과 북한과 있었던 요 협약, 그리고 10월까지 무상 제공하고 조속한 시일 내에 평양에서 실무 협의한다, 즉 방북을 한다. 필요한 그 여러 가지 문건 발급을 보장한다. 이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이재명 측에서 여기에 얹혀가려고, 사실은 이제 2018년 10월부터 이 경기도의 이재명 측에서 이렇게 해서 방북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때부터. 그렇지만 지금까지 진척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2018년 10월이면 이제 이화영이 방북을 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6개 협약을 체결하고 우여곡절 끝에 필요한 돈도 쌍방울이 내고 이렇게 했지만 방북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아마 그 이재명에 대한 어떤 그 불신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돈은 쌍방울이 내고 이런 걸 보면서 불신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해서 쌍방울과 북한의 이런 뭐 관련 단체들 간에 협약이 체결되고 어쨌든 여기는 이런 분위기로 가니까 여기에 이제 얹혀가려고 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바로 그 요런 분위기 속에서 지금 이제 이재명이 결국 이제 친서도 보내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정식 경기도 그 공문도 보내고, 그러면서 아울러서 방북 비용도 사실상 이제 요청을 해가지고 김성태가 300만 달러를 다시 내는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서로 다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나 이화영 측에서는 뭐 부인을 하지만 사실상 이렇게 봤을 때 어느 쪽이 더 지금 진실성이 있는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김성태 쌍방울 측과 이재명 측이 서로 이렇게 윈윈하는, 또 쌍방울 측에서는 또 방북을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2019년 5월 달에 서로 그 약속을 한 부분이 있고 10월 달까지 쌍방울 그 내일을 보내기로 이렇게 한 부분이 있고, 겸사겸사 또 그 전에 6개 협약을 체결한 부분도 있고 그것도 체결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행 과정을 좀 이제 북한에 가서 좀 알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그렇게 해가지고 방북을 하고 싶은 그런 정치적인 욕심이 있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 움직임에 대해서 지켜보고 있었던 상황이다. 필요한 돈은 쌍방울이 되고 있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 측에서 우리하고는 관련 없다 얘기하지만 실제 흐름을 보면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이 상당히 뚜렷하게 명확하게 이렇게 아기가 맞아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고, 모든 것이 쌍방울과 경기도가 밀접한 관계 속에서 대북 사업을 추진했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증거들이 상당히 지금 뭐 여기저기서 지금 수집이 돼 있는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계속 모르쇠로 하고 이러고 있지만은 이것이 상식적으로나 또 수집된 증거로 보거나 경기도 측의 이런 주장이 먹혀 들어갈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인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